실리콘밸리에서 핫한 주제를 선정해봤는데요.
5일 만에 지금 사용자 한 100만 명, GOOGLE의 시대는 갔다.
그동안 우리가 사용해왔던 AI와는 확연히 달라질 것 같은데요.
과소평가했구나.
AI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할까요? 똑똑하게 트렌드를 알려드리는 빈스큐레이팅. 저는 똑똑한 한국 여자 조수빈이고요. 똑똑한 독일 남자. <laughs>
빈스큐레이팅의 해외 진출을 기대하고 있는 다니엘린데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다니엘의 인기를 등에 업고 globally하게 나아가야 되잖아요.
어허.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한 주제, 실리콘밸리에서 핫한 주제를 선정해봤는데요.
좋소, 좋소. 네.
똑똑한 한국 남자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중앙대학교 AI 학과의 학과장으로 역임하고 있는 이재성 교수입니다.
아니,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없었던 과거든요.
최근에 AI 붐이 있으면서 그리고 또 AI 관련해서 인재 양성의 필요성이 많이 대두되면서요. 여러 대학에서 AI 학과를 많이 신설을 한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AI 하면 뭐가 떠올라요?
저는 사실 AI 옛날에 굉장히 낯설게 느껴졌는데 그거 있잖아요. 시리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많이 그쵸.
아, 시리, 안녕, 지니, 알렉사.
그것도 쓰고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 같은 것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AI와 함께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살고 있어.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이겼을 때 전문가도 충격을 받았습니까?
네네. 처음에는 정말 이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부적으로 돌아가는 것들을 이제 보고 나니까 아, 저게 이제 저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전문가들도 이제 갑론을박이 있을 정도로 충격을 많이 받았었죠.
예. 자, 그래서 우리는 한동안 알파고의 존재를 잊고 있었는데 그 후예가 또 놀라운 활약을 벌이고 있다고요.
최근에 가장 놀라운 발전 중에 하나가 이제 알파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알파폴드는 기본적으로 그 만들어진 시스템 자체가 그 단백질 접힘 구조를 이제 예측을 하는 건데, 불치병이라고 얘기하는 뭐 알츠하이머라든지 아니면 뭐 파킨슨이나 광우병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단백질이 잘못 접혀서 정상적인 기능을 좀 방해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이제 질병입니다.
파킨슨병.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단백질들이 어떤 식으로 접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규명을 할 수 있으면 난치병들을 해결하는 데 좀, 네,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방할 수 있는.
예.
최근에도 이제 어느 한 매체에서 향후 한 10년간 저 알파폴드를 활용한 단백질 구조 예측이 굉장히 핫한 주제가 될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그 영화 Her 있었잖아요. 거기 주인공이 AI와 또 사랑에 빠지는 그런 줄거리도 있었는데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감성적인 교류의 기본은 그 대화겠죠. 작년 한 11월, 12월 정도에 그 일론 머스크가 세운 오픈 AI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
네네.
그 단체에서 그 챗 GPT라는 인공지능을 선보였어요. 사용자가 어떤 제시어나 뭐 이렇게 문장으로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수억 가지 이제 대화나 서술형 문장을 완성해서 이렇게 제시해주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네. 어,
기존에도 사실은 AI 챗봇 같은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네.
있었지만은 이 챗봇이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한다면 검색 엔진 기반으로 돌아가서 그 이제 문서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그 문장들을 좀 짜깁기를 해서
그렇죠, 그렇죠.
음,
이렇게 이제 내놓다 보니까 자연스럽지가 못했죠. 그런데 이제 챗GPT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나 뭐 소설이나 에세이 같은 창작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런
네네.
네.
것들을 학습을 해서 굉장히 이제 자연스러운 대화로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우리가 사용해왔던 AI와는 확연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시스템이랑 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이 챗GPT는 생성형 AI라고 합니다.
생성형.
결과물을 생성을 할 때 이미 정해져 있는 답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입력한 그 질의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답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에세이나 노래나 시나 이런 것들을 뭔가 미리 준비해 놓을 수 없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답을 해줄 수 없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생성형 AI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다양한 결과물들을 다양하게 이제 줄 수 있다.
특히 예술 분야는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감성이 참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 감성을 AI가 이해하고 창작할 수 있겠는가?
그렇죠. 이제 달리라는 AI가 있습니다. 이 달리라는 AI가 설명글이 입력으로 들어오면은 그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바꿔주는, 젊은 여성이 있는 그림을 레오나르도 다빈치 스타일로 그려줘 라고 하면은 진짜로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제 그렸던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주는 것이죠.
아. 네.
네.
제가 그 이제 음악을 하니까 음대 교수님이 이제 뭐 피아노도 전공하신 분이지만 그분도 이제 AI 쪽으로도 연구 같이 하시는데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미 곡 만드는 것도 AI 다 가능해요.
제가 우리 딸아이를 보니까 근데 아이들이 하는 무슨 AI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캐릭터 설명하면 그걸 그려주는 거예요.
그 AI가 그린 그림이 1등을 이제
와.
맞아요.
수상하는 일이 있었죠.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라는 제목을 가진 그 작품이었었는데,
음. 와. 아니 저는 진짜 AI 이렇게 생각해 보면 과소평가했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메커니즘이 잘 이해는 잘 안 돼요.
첫째는 이제 AI에 들어가는 neural network에 들어가는 이제 파라미터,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학습을 잘할 수 있느냐, 기억을 많이 할 수 있느냐에 이제 연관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무엇을 학습해야 되느냐, 이게 공부할 거리인 거죠.
데이터요.
이제 2017년에서 이제 GOOGLE이 neural network 중에서 좀 대표적인 트랜스포머라는 모델을 만들어 이제 제안을 했었어요.
음. 네네.
또 제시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파라미터 개수를 계속 늘리면 AI 학습 능력이 계속해서 이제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실증한 게 됐죠.
음.
그 이후로 이제 이 기업들 사이에서 파라미터 늘리기 경쟁이 이제 극단적으로 많이 일어나게 된 맞습니다.
야. 마치 인간의 뇌세포를 늘리는 것처럼 한마디로 대용량 데이터를 가지고 스스로 학습을 하고 총체적인 판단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래서 뛰어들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CJ에서도 작년 4월인가 그때도 AI 센터를 공식 출범했는데 그거 좀 되게 놀라웠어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CJ 하면은 사실 IT 기업의 이미지가 딱히 있지는 않잖아요. 아니 그 AI 기술을 어떻게 쓰이나요?
뇌 인지과학과 이제 협업을 통해서 뇌 모방 인공지능 이쪽 분야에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진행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대표적인 사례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제 뇌파를 받아서 로봇 arm 같은 것들을 움직이게 이렇게 하는 것들이죠.
네네.
그러면 장애인분들이 이제
맞아요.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생활을 할 때 그렇죠. 이제 도움을 많이 받으신다든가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상용화되면 어떻게 쓰일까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는 CJ 대한통운에서 더 운반 그 AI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그 운송과 직접 관련된 정보에 대한 이제 빅데이터 분석, 그때그때 있었던 기상 상황이나 유가나 계절 요인 등 이런 것들을 그 실시간으로 이제 최적 운임을 좀 찾아내는 어플리케이션들을 발표한 것으로 알고
네.
네네.
있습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이제 화주 분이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등록 정보를 가지고 맞춤형의 그 매칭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제 목소리도 지금 검색 서비스에 AI 목소리로 들어가 있거든요. 우리가 종사하고 있는 미디어 분야. 여기도 AI가 활용이 되고 있잖아요.
아, 물론이죠. CJ 올리브 네트워크에서 관련해서 많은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밤의 여왕이라는 그 무용극이 있었습니다.
네.
거기에서 가상 인간 생성에 필요한 그 AI voice cloning. 원래 이제 우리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요 목소리를 그대로 이제 복제를 해서 가상 인간에게 이제 씌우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것과 더불어서 lip gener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입술 움직임을 연동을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서요.
만약 이게 따로따로 놀면 어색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lip generation 기술들도 제공을 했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런 서비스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시각 장애인분들 같은 좀 이런 미디어를 좀 시청하고 싶으실 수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 좀 친숙한 유명인의 목소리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뭐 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
예. 요즘에 AI 덕분에 우리가 보고 싶었지만 다시 만날 수 없는 분들을 다시 만나기도 해요.
음, 네, 맞아요. 작년에 그 다시 한번 이라는 그 프로가 엠넷에서 있었죠.
네, 맞아요.
돌아가신 그 그룹 거북이의 터틀맨 임성훈님께서 이제 voice cloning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마치 직접 그 공연을 하시는 것처럼 공연을 하면서 많은 반향을 일으켰었죠.
터틀맨. 위험한 장면 촬영이라든지 우리가 대역 쓰잖아요, 연기자들이.
네.
네.
그런 것도 대신할 수 있어요. 얼굴만 하는 게 몸도.
그 TVN 그 드라마 중에서 나빌레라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 드라마에서 어려운 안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대체했었던 그런 기술들이 있었습니다.
나빌레라. 제작진 여러분 굉장히 피곤하시잖아요. 네, 이런 것들 어때요? 방송 제작 같은 것들은?
최근에 OI 라이터라는 그 CJ 올리브네트웍스에서 마찬가지로 만들어지게 된 기술인데요. 시인들과 이제 같이 공동으로 이제 개발한 건데, 이런 걸 통해서 뭐 스크립트를 만든다든지 작가들의 창작들을 좀 도울 수 있는 기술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하루가 다르게 AI 기술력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고등학생들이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 그 에세이라든가 아니면 어쨌든 이제 숙제 같은 것들을 챗GPT에다 이제 입력을 해서 그 결과를 받아서 낸다든지 이런 좀 부작용들도 있어서 지금은 그 미국 공립학교에서는 챗GPT에 이제 접근하는 게 막혀 있어요. 그 파급 효과가 크다는 것이죠.
네.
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 챗GPT가 기본적으로 dialogue 형태로 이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자료들을 이제 취합을 해서 결과를 이제 주는 그런 형태이다 보니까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데이터에 편향이 녹아 있으면 AI도 그대로 이제 답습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AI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할까요?
AI는 생각보다 과거지향적인 학문이에요. 내가 이제 미래를 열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 순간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내가 이제 미래를 열어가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거에 대한 조금 더 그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보조적인 툴이 되어줄 수는 있겠죠.
네. 오늘 이 영상을 보고요. 아마 나도 AI 전문가가 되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청소년이 될 수도 있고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까요?
중앙대 가면 되나요?
<laughs> 우선 중앙대학교 AI 학과 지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미래 AI 전문가로서 그 활동을 하고 싶다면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좀 먼저 확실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건 AI가 정해줄 수 없으니까.
그렇죠. 내가 어떻게 살지는 내가 결정해야 되잖아요. 이제 AI는 어디까지나 이런 게 있습니다라고 제시할 수 있는 거죠. 그 제시할 수 있는 것도 어디까지나 그 AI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안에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는 거지, 그거에 대한 결정을 하는 거는 결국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사실 맨 처음에 조금 거부감도 있었는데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것도 없고 조금 더 일상생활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예.
그리고 우리 미래 라이프스타일 기업인 CJ에서도 앞으로 그 AI 기술을 잘 활용해서 우리 일상생활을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즐겁게 또 만들어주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